오늘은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보내고 새로운 비전을 품고 이천십구 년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다 말씀 앞에 서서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인생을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간이 지나가는 것, 한 해가 돌이켜보면 얼마나 빨리 지나갔는지 그렇게 말씀하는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 시간을 말하는 헬라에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지나고 매일 똑같은 하루가 지나가는 그 물리적인 시간을 말하는 크로노스라는 단어가 있고, 또 시간 가운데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시간인 카이로스를 말하는 카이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크로노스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객관적인 시간이라면, 카이로스는 사람들에게 각각 다른 의미로 적용되는 주관적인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잠깐의 시간일지라도 구체적인 사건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는 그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 이 카이로스를 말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말합니다. 인생의 방황 가운데 팔십 년의 세월을 지내버린 모세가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남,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바로 카이로스였습니다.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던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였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었습니다. 지나간 시간 바라보며 후회하고 절망하는 그것만 바라보는 사람은 지나가는 시간을 안타까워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사람은 앞으로의 시간을 준비하고 또 성숙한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과거에 얽매여서 현재의 상황에 그냥 이끌려가듯이 시간을 허비하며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흘러가는 시간을 한탄하고 좌절에 빠져 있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나의 시간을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주님의 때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입교를 하고 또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이 지나가는 시간 가운데 이 순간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이 때를 카이로스의 때로 바꾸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실수에서 새로운 나를 배우고 현재의 고난 가운데 성숙한 나를 만들어가고 삶의 도전 앞에서 미래의 희망을 꿈꾸는 사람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눈앞에 다가오는 그 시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간을 바라보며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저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의 이 순간 순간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성숙과 성장, 섬김의 시간으로 만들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으로 이렇게 카이로스의 삶을 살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명예의 전당에 다 올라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을 보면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지만, 평범하였지만 믿음으로 그 인생을 바꾸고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성취한 사람입니다. 그들의 원래의 모습은 그냥 완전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입니다. 종종 일하다 실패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른 점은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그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우리는 역시 평범한 한 사람으로 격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평범한 나를 통해, 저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 어떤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특별히 구약시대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이야기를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처음 다섯 권인 모세오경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애굽의 포로로 종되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한, 종에서 해방시킨 지도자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기에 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인생을 그렇게 위대한 사람으로, 같은 인생을 살면서 효과적인 인생을 살도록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는 그의 삶에서 몇 가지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 인생의 분명한 해답을 가지고 그 해답을 이루며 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는 자기 인생의 질문을 분명하게 해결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해결했습니까? 가장 먼저 모세가 해결한 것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그의 정체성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자기의 정체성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위인들, 잘 나가는 사람들, 그를 본받고 마치 그 사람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닮아가려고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 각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옆 사람과 같지 않은 여러분만의 특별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에서 이것을 바로 적용했습니다. 모세의 삶을 보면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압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 남자애는 다 죽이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삼 절 말씀처럼 그 부모가 그를 보호 지켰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지켜줄 수 없을 때 그를 갈대 상자에 넣어 나일강에 띄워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떠내려가는 길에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발견하고 건져내어 자기 아들로 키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왕궁에서 애굽 사람으로 자라난 것이죠. 왕자로 자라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라난 모세가 그 자라서 어떤 순간, 삶의 어떤 순간이 되었을 때 자기가 누구인지를 자신이 결정해야만 했습니다. 그가 결정할 때 자기는 바로의 딸의 아들이고 애굽 사람이라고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살았다면 그는 부와 명예와 권력과 인기를 누릴 수 있는 왕자로, 왕족으로 어떻게 보면 더 쉬운 인생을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반면에 그가 그의 태어나고 자라 배운 대로 그가 유대인이라고 말했다면 무시당하고 왕궁에서 쫓겨나고 그 나머지 인생을 노예들과 함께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그는 그 백성의 괴로움을 보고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결정한 것이죠. 선택한 것입니다. 그의 결정, 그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머지 팔십 년 인생이 결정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다 자란 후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가 무엇을 거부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거부했다는 말을 주목하십시오. 모세는 스스로 바로의 딸의 아들, 왕자로서 앞으로 미래가 보장된 그 삶을 걷어찬 겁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생의 목적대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런 거짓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거절한 것이죠. 거부한 것입니다. 대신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에 계획하신 대로 이 땅에 나를 창조하시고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뜻하시고 그렇게 살기로 만들어진 그 목적대로 행하기를, 살기를 원한 것입니다. 모세의 인생을 보면 이 순간 그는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인 것이죠. 만약 우리 모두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가장 효과적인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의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인생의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고귀하고 존귀하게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그래서 내가 애쓰려고 힘을 긴장하는 그 힘을 풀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내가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그런 믿음과 그런 용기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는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이십사 절에는 거부했는데 이십오 절에는 더 좋아한 것이 있다는 거죠. 더 좋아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자기가 좋은 걸 선택했다는 겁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그 다음으로 자기가 한 것은 자기의 삶에 대한 책임을, 감당해야 될 책임을 받아들였습니다. 다른 사람 핑계대고 탓하거나 그리고 다른 사람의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해야 되겠다, 자신이 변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 인생의 선택은 자기 앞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해야 하는 겁니다.
성경은 자기의 삶의 책임을 받아들이는 사람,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인생을 승리하며 살고 효과적인 삶을 살아간다. 리더로 많은 사람을 이끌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십사 절에 모세는 거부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더 좋은 걸 선택했습니다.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그 보물을 통해 모세를 보호하시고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자란 후에 이십오 절처럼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성숙한 사람이라고 할 때 그 성숙의 표지는, 표지 중에 한 가지는 자기가 한 일, 자기의 결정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이죠. 다른 사람 핑계대지 않는 것입니다. 환경 탓하지 않는 겁니다. 세상을 보면 수많은 변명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내 인생에서 내 자신 이외에 내 인생을 궁극적으로 망가뜨릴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결국 모든 것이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내가 받아들인 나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다른 사람을 탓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도전 앞에 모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나의 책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세 번째, 모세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치 체계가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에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문제를 다 해결해야 합니다. 분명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십시오. 무엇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하고 고려해야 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했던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를 자기 삶에 행하고 그 내면화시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당하는 수모를 이집트의 보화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는 그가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의 가치체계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삶에 내가 살아가는데 무엇이 의미 있는 것인가? 지금 당장 내 삶의 가치를 두고 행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결정을 했다면, 어떤 행동을 했다면 그 이유는 나의 우선순위에 따른 것입니다. 가기 싫어도 중요한 곳이라면 가지 않습니까? 힘들어도 모든 약속을 잡을 때에도 가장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약속을 잡고 다른 걸 다 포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쾌락에 가치를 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잠시의 순간의 쾌락, 기쁨, 즐거움, 좋은 기분을 느끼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소유의 중요함을, 소유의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이 있죠. 부자가 되기 원하고 돈이 많기를 원하고 좋은 물건 갖기를 원하는 탐욕을 따라 사는 사람이죠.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해지기를 원하고 알려지기를 원하고 영향력 있는 자리, 지위에 있기를 원하는, 높은 지위에 있기를 원하는 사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는 그 당시에 우리가 갖기 원하는 모든 것을 이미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애굽의 왕실에 있던 사람입니다. 모든 것 가진 그, 그런데 그가 생각한 게 무엇입니까? 그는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더 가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중요한 것을 원했습니다. 모세의 삶을 통해서 우리도 초점을 맞춰야 될 가장 중요한 것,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 알아야 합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는 내가 분명한 나의 우선순위에 따라, 믿음을 따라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결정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를 가진다는 것은 선택한다는 것이죠. 선택은 나머지 모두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가지고 저것도 가지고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그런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라고 대답하십시오. 물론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많은 유혹이 있고 갈등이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yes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합니다. 영생과 삶의 목적을 주시고 마음의 평화, 매일의 삶의 능력을 주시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용서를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순위를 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예하고 우리가 순종하면, 믿음으로 행하면 삶의 다른 것에 대해 모세처럼 no라고 말해야만 하는, 포기해야만 하는 도전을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할 것입니다. 모세는 이 자기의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 세 가지를 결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는 하나님의 목적이 인기보다, 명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고 결정한 것이죠. 다 자란 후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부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결정한 겁니다. 모세는 인기가 영원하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두 번째, 그가 우선순위를 세울 때 자기의 어떤 즐거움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죄 짓는 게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따른다면 죄 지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를 짓는 이유는 그게 즐거움이 있고 또 쾌락이 있고 쉽기 때문에. 물론 이 쾌락, 즐거움은 잠깐의 즐거움이죠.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는 무엇을 따라갈 것인가를 정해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그는 모든 백성의 신음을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돌아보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이런 고귀한 귀한 것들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 모세는 모든 그리스도를 위해 당하는 수모를 이집트의 모든 보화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다는 것이죠. 영원한 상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소유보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은혜와 그 상이 더 가치 있음을 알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의 평안, 평안은 살 수도 없고 값을 매길 수도 없습니다. 영원한 행복을 살 수는 없습니다. 살 수, 돈으로 얼마간 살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잠깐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행복이 있다면 그것을 가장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그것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에 그런 우선순위를 가지고 다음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삶의 도전 앞에서 그가 지킨 원칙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목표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 바라보면서 지금 있는 곳에 머물지 않고 믿음으로 앞으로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는 비전의 사람이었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왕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 같이 여기고 인내했습니다. 우리 인생에 문제도 없고 도전할 것이 없다면 발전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목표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고 그것에 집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순탄한 길이 아니고 혹시 어려움이 있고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모세의 인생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백성들을 인도할 때 그 모든 고난과 불평과 어려움 가운데, 징계 가운데에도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며 기다린 것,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바울 사도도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겉사람은 쇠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당하는 가벼운 고난은 그것을 모두를 능가하고도 남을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잠깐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가도록 권면합니다. 바울은 지금 우리의 삶의 문제보다 훨씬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만나는 고난, 이 가벼운 고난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영원한 목적을 이루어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거부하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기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는 것 더 가치 있게 여기고 그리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나아간 것처럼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도 새로운 도전 앞에 믿음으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함으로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